3월 18일 금요일 두려움 볼래 예수님 볼래. 누가복음 4장 35에서 41절.
그날 저녁이 되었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 그래서 그들은 무리를 남겨두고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함께 따라갔다. 그런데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 들어오므로 물이 배에 벌써 가득 찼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아멘.
제자들은 거센 바람과 큰 파도 때문에 두려워했어요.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셨어요. 능력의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제자들은 파도만 보고 두려워했어요. 우리도 살면서 두려울 때가 많이 있어요. 두려움의 파도만 보지 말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에게 더 집중해야 해요. 하나님, 두려울 생각이 들 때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에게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